안녕하세요. 제이더블유제선 D의 코딩 채널의 D입니다. 음, 오늘은 구글 이미지 크롤링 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어, 구글 이미지 크롤링이 뭐냐면, 구글 이미지 크롤링은 이제 구글에 사진이 많죠. 이게 뭐 그래서 구글에 있는 사진 데이터를 가, 많이 가져오면 많이 뭐 가져와서 여러 군데에 쓸 수도 있겠죠. 뭐 인공지능 학습이나 이런 곳에서. 근데 문제는 어 이거 이미지를 하나하나씩 다 다운받기가 매우 힘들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 필요한 게 바로 어, 구글 이미지 크롤링인데요. 구글 이미지 크롤링은 한 장부터 백 장의 구글에 있는 그 이미지 파일을 다 한 번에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일단 설치하시거나 그런 게 전혀 필요가 없고요. 저희는 오늘 이제 가상 컴퓨터 환경에서 프로그래밍을 작업하는 구름 아이디이를 사용해 볼 겁니다. 링크는 아이디 점 구름 점 아이오로 들어오시면 되고, 이제 로그인 되셨다면 대시보드로 들어와 줍니다. 새 컨테이너를 클릭하시면 어쩌고저쩌고 막 뜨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릴게요. 이름은 이제 이 컨테이너, 즉 우리가 사용할 가상 컴퓨터의 이름을 설정해 주는 겁니다. 구글 이미지 다운으로 해주고 있습니다. 설명은 따로 안 적으셔도 되지만 한번 적어볼게요.
그 다음에 지역은 이 가상 컴퓨터가 어디에 가상 컴퓨터를 하는데 어, 서울에 있는 거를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뭐 어떻게 할 건지 공개할 건지 비공개로 할 건지 하는데 그냥 놔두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런 거는 필요 없고요.
자, 여기서 딴 걸로도 있을 수도 있는데 저희는 오늘 파이썬을 이용해서 크롤링을
그래서 파이썬 주시고 템플릿은 파이썬 주시고 그냥 두시면 됩니다.
그냥 이것도 건드리실 필요 없고 그냥 생성하기 해주시면, 자, 여기가 바로 우리가 작업할 가상 컴퓨터 환경입니다. 요 index 점 py 이거는 파이썬 파일이죠. 여기에 이 파이썬 프로젝트가 있는데 그냥 지우시고, 자, 이제 갑니다. 일단 여기에서 여기에 자, 설명란에 써놨지만 git clone을 적으시고 여기에 링크가 하나 있, 있을 텐데 이 링크는 이제 요 유튜브에 설명란에 적으면 링크는 뒤엔 점점점이 있는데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다음에 띄우고 이걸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렇게 다시 이렇게 명령을 칠 수 있는 상태가 되면 가지고 cd cd 구글, 여기 구글 이미지즈 다운로드라는 요 폴더가 생겼으니까 이 폴더로 가보겠습니다. 구글 이렇게 하시고 엔터를 한번 쳐주세요. 그러면 뭐 이런 식으로 뜰 텐데 여기서 python setup 점 py 요 파일을 install 설치하는 겁니다. 우리의 가상 컴퓨터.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다시 명령을 칠 수 있는 상태가 됐으니까 해볼까요? 이제 코드를 작성할 겁니다. index 점 py를 더블 클릭하시고요. 여기에 이제 세모안에 제가 써놓은 코드를 컨트롤 C로 복사해서 그 다음에 저장을 해줄 거예요. 저장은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여기 뭐 경고 이런 거 뜨는데 무시하셔도 됩니다. 이제 다시 터미널 창, 창으로 갈 거예요. 명령창으로. 여기서 씨디로 해서 요 우리의 우리의 요 index 점 py 파일이 있는 곳으로 와줘야 되거든요. cd 해서 이제 그러면 이 디렉터리로 들어왔으니까 이제 여기서 파이썬을 실행하는 명령은 파이썬 하고 우리의 파일명 index 점 py, 여기 keywords 여기는 여러분이 원하는 걸 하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기본으로 방탄소년단을 넣어놨는데 백 장을 바, 받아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터미널로 오셔서 엔터를 치시면 자, 받아줬습니다. 이제 요 다시 이렇게 뜨면 다 받아진 거예요. 그래서 downloads에 방탄소년단 이 폴더에 가시면 백 장이 지금 안 받아졌네요. 오르대. 오, 잘 나왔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크롤링 이런 기술은 이제 나중에 또 유용할 수도 있으니까 알아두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